제가 그 가족에 대한 이제 얘기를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어, 가족에 대한 그 관계를 어쨌든 이제 개선을 시킨다거나 변화를 시킨다거나 더 돈독게 하기 위해서 반드시 이제 꼭 알아야 될 에너지 법칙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에너지 법칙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한번 풀어볼까 합니다. 사람마다 다 에너지가 있는데 내가 지금 에너지가 부족한 상태인 거예요. 에너지가 부족한 상태이다 보면은 이거를 에너지가 딸리게 되면은 절대로 내가 그게 의도한 것이 아닌데 에너지를 다른 사람들로부터 뺏으려고 하는 본능이 나오게 됩니다. 이거를 에너지 쟁탈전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이 에너지 쟁탈전을요, 모르는 사람하고 안 하고요, 대부분 너무 가까이 있는 가족들하고 너무 이 에너지 쟁탈전을 많이 한다라는 거죠. 자, 제가 어떤 집안의 사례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엄마 아빠가 딱 있어요. 밑에 자식이 한 명 있습니다. 초등학교를 다니고 있습니다. 근데 엄마 아빠가 아침에 아주 사소한 일로 두 분이 싸우신 거예요. 아이들 보는 앞에서. 그것만으로도 이 아이는요, 부모한테 에너지를 뺏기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아이한테 직접적으로 야단을 친다거나 막 화를 내도 에너지를 뺏어가는 거지만요, 그냥 부모가 싸우는 거를 봐도 아이는 에너지를 뺏기게 돼 있어요. 정말 무섭죠. 사실 사랑하는 내 아이의 에너지를 뺏을 부모가 누가 있겠습니까? 근데 그게 바로 에너지를 뺏어가는 행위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이는 학교 가기 전부터 엄마 아빠한테 에너지를 이만큼 뺏긴 거예요. 그러면 에너지를 뺏긴 상태에서 학교로 갑니다. 그러면 바로 다른 아이들의 타켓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미 헐어버렸거든요. 그 아이의 에너지를 한쪽으로 헐어버렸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도 다 헐자고 덤벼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정말 지금 학교 폭력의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에너지 쟁탈전, 에너지 법칙으로 봤을 적에 이렇게 한번 그 아이의 에너지가 이렇게 흘려나가 버리게 되면 그게 타켓이 돼서 다른 아이들도 그 아이의 에너지를 다 뺏어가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정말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 가족 간의 에너지 쟁탈전에는 승자가 없어요. 승리했다고 기뻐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에너지를 그렇게 도피하듯이 풉니다. 마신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씹는다거나, 그때 막 스트레스가 풀린다고 생각하죠. 아니면 막 죽을 만큼 막 운동하시는 분도 계세요. 막 산 타시는 분도 계시고. 하여튼 뭐 자기만의 방식으로 에너지를 푸는데, 자, 이거는 에너지를 푸는 거기 때문에 에너지가 이렇게 쌓이지 않고요. 잠깐 정면에서 비껴나서 에너지를 이렇게 풀고 다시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다시 내 위치로 돌아오게 되면 또 예전하고 똑같이 또 쌓입니다. 그러면요, 나는 똑같은 방법으로 또 피할 거예요. 도망가거나 아니면 먹고 마시고 싸는 걸로 또 에너지를 풀어버리겠죠. 그리고 마지못해 끌려가지고 다시 또 자기 자리로 돌아옵니다. 이게 반복되는 거를 사람들은 굉장히 힘들어하고 스트레스 받아 하면서도 다 그렇게 사니까, 다 그렇게 사니까 그게 인생 아니겠어 하면서 거의 자포자기에 이르게 되는 거죠. 하지만 있습니다. 방법이. 이러한 계속 반복되는 에너지 쟁탈전에서 벗어나서 스스로를 치유할 수 있는, 그리고 스스로를 살릴 수 있는, 그리고 사랑하는 내 가족에게 정말 상처 주지 않을 수 있는, 이렇게 근원으로부터 이 기운을 받을 수 있는 그 수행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같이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우리 선도 수행에는요, 이 실체가 자각하는 것을부터 시작해가지고 근원으로부터 기운을 받을 수 있는, 근원으로부터 생명력을 부여받을 수 있는 그것을 이제 수행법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오늘 아주 짧게 근원과 연결될 수 있는 방법을 몇 가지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예, 오늘 강연 유익하셨습니까? 예, 오늘 여러분들에게 제가 알려드린 어, 호흡하고 그리고 이제 스스로를 이렇게 온도를 올릴 수 있는 간단한 동작, 그리고 사랑하는 그 누군가한테 기운을 보내는 그, 그게 기도죠. 기운을 보내는 게 기도예요. 종교적 행위가 아니라. 그래서 그 기운을 보내는 그 집중하는 그 마음들이 바로 여러분들의 가정과 또 여러분 자신 그리고 여러분들의 주변을 반드시 밝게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